선이라 그러면 어, 지도문안이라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는가. 우리가 생각할 때 참선은 스님 너무 어려워서 선은 적어도 절에 다닌지 뭐 몇 년 되든지 몇십 년 되든지 아주 프로들만 어, 하는 게 참선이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어, 저 입장에서는 참선이 가장 쉬운 것 같아요. 지도문안이라 그러는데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절을 하려 그래도 다리가 성해야 되고 경을 읽으려 그러면 글자를 알아야 될 테고, 그런데 이 참선은 글자를 몰라도 되고 또 몸뚱이가 성하지 않아도 되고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앉아서도 할 수 있고 행주자와 어묵동정 어디든지 할 수 있는 거라. 요즘은 명상 이래가지고 그게 조금 유행을 타는 것 같더라고요. 명상이라 그래가. 그렇지만 명상하고 참선하고는 다릅니다. 엄연히 다릅니다. 그, 그냥 대충 생각하면 비슷할 것 같지만 어, 명상하고 참선하고는 다른데, 간화선이죠. 우리가 하는 거는 간화선인데, 간화선은 굉장히 어, 정진을 해보면 힘이 있습니다. 힘이 있고 명상하고는 또 조금 다른데, 그렇지만 명상은 아주 쉬운 것 같습니다. 직, 접근을 쉽게 시킵니다. 스님들도 명상을 지도하시는 분들 보면. 그런데 이 시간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에 명상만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. 아깝기 때문에 어, 아깝다는 게 뭐냐 그러면, 우리가 한 호흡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살고 있지만 언제 어느 때 이 몸뚱아리를 벗어버릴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명상을 하는 게 아니고 참선을 하는 게 어, 너무 아까운 시간이기 때문에 참선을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스님 입장에서는 참선이 얼마나 쉬우냐 그러면, 아, 아까도 말한 것처럼 글을 몰라도 되죠. 그, 그 다음에 뭐라? 몸뚱이가 아파도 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도 할 수 있거든. 우리가 어떤 거를 얘기를 하다 보면은 경전을 읽다가는 얘기를 하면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참선은 이야기하면서도 할 수 있어요. 안에서 챙기면 되거든. 아, 내가 얘기하고 있구나. 그래서 제가 그 참선의 매력을 언제 느꼈냐 그러면, 옛날에 어, 아주 괴로운 일이 있었어요. 아주 괴로운 일. 너무 괴로워갖고 죽고 싶을 만큼 괴로운 일이 있었는데, 아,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옴마니 반메, 옴마니 반메 이렇게 해도 너무 괴로운 거라. 너무 괴로워서 제가 아, 이건 도저히 안 되겠고 화두를 해봤어요. 화두를 딱 이렇게 앉아가 이목구를 두 시간을 딱 하고 나니까 그 괴로움이 이미 빛바랜 사진처럼 힘이 없는 거예요. 이미 괴롭지가 않다는 이야기예요. 그 사람들이 저는 괴롭다 괴롭다 그러면 아, 왜 괴로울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그때 나의 경험으로 생각한다면 그 괴로움이라는 거는 정말 어, 죽고 싶을 만큼 괴로울 때도 있구나 하는 걸 그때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랬으니까 어, 참선은 얼마나 힘이 막강하냐 그러면 어떤 염불을 해도 어떤 진언을 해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는데 두 시간만 화두를 딱 하고 일어나니까 이미 정말 그 괴로움은 흔적이 없, 흔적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참선이란 이렇게 매력이 있구나. 하루 종일 염불을 하고 하루 종일 진언을 해도 늘 괴로웠는데 이렇게 두 시간만 화두를 이목구를 챙기고 나니까 거짓말처럼 아, 어떻게 합니까? 옆에서 그 괴로워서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뭘 괴롭다 그러지? 잊어버려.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은 그 유원지로 가면 옛날에 그 두더지라 그러죠. 뿅뿅 하는 거. 그럼 아유 괴로워, 아유 괴로워, 죽고 싶어 이런 게 막 일어날 때마다 이목구라는 걸 가지고 그대로 그 뿅뿅 하는 그거 치듯이 괴롭다는 생각에다가 이목구를 하고 괴롭다는 생각에다가 이목구를 하고 이랬더니 흔적도 없이 그 괴로움이 사라졌다는 거죠. 얼마나 참선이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. 우리가 이 몸뚱이 끌고 다니는 이놈이 누군가 이건데, 이제 앞으로는 하나하나 방법을 일러드리겠지만 전체적인 개요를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, 어, 참선은 얼마나 쉬우냐 그러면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를 알아내는 게 참선인데, 화두라 그러는 건데, 우리가 아팠던 사람들은 스님 이야기를 아마 실감할 거예요. 저 송거사하고, 어? 우리 저 보살님하고, 그죠? 아파가 죽을 뻔했던 사람들은 아, 한순간 죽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 소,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구나 하는 걸 알 거예요. 그렇다 하면은 그대로 죽어야 될 것인가, 화두를 해서 우리가 어디로 갈 것인가를 알고 가야 될 것인가는 좀 안 아픈 분들은 잘 모르지만 편찮았던 분들은 조금 실감이 갈 겁니다. 그죠?
네.
내가 지금도 죽을 수가 있는데 아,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시간을 보내서 안 되겠구나 이런 거. 그러니까 어, 내 몸뚱아리를 끌고 다니는 이놈이 누군가. 우리 자동차를 차를 세워두면은 그냥 무정물이 돼버리죠. 고철 덩어리가 되는데 거기다 시동을 걸면 어떻게 됩니까? 시동을 걸면. 예? 움직이죠. 이 몸뚱아리도 끌고 다니는 주인이 있는 거라, 운전수가 있는 거라. 이 운전수가 있기 때문에 말도 하고 손도 이렇게 하는데 그 운전수가 이 몸뚱이에서 내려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예?
끝난 순간.
예. 끝나버립니다. 이 몸뚱이는 그럼 뻣뻣한 나무 토막처럼 되어버립니다. 우리가 어릴 때 봉사를 다니면서 고아원에 아이들이 숨을 쉰 거 보면 금방 뻣뻣해서 시간 조금만 지나면 장작개비 같이 되어버립니다. 이 몸뚱이가 끌고 다니는 주인이 운전수가 내리면 몸뚱이는 금방 장작개비와 같아진다는 거죠. 그러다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렇게 각 구멍마다 물이 흐르게 되고 썩게 되죠. 그러는데 이게 신기하게 지금 이 얼마나 신기하고 신통합니까? 이 먹고라는 이 주인 운전수가 있기 때문에 칠십 년, 팔십 년, 법사님은 팔십 년을 지금 다 써도 아직까지 저리 잘 걸어 다니시잖아요. 팔십 년 정도 주인공이 없으면 금방, 어, 시간 얼마 안 걸려갖고 부글부글 썩어버립니다. 그래서 이 신통한 운전수가 누군가? 내가 늘 서고 있으면서도 내가 나를 모르니 도대체 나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? 그런데, 어, 안 어렵거든. 하나도 어렵지 않거든. 이 몸뚱이 끌고 다니고 말하는 이놈이 누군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알게 된다니까. 내가 누군지.